좋다, 물놀이하게.
와, 썬베드가 있어. 우와. 와.
여기는 포천에 있는 백운계곡입니다. 백운계곡은 수도권에서 해마다 많은 사람들이 찾는 유명한 계곡인데요. 영업점들의 무단점유와 바가지 요금에서 벗어나 과감한 정비사업을 시행해서 다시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곳입니다. 이제는 자리세 걱정 없이 누구나 계곡을 즐길 수 있게 되었네요. 계곡을 따라 조성된 깔끔한 데크길을 걸어봤습니다. 벌써 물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이 노란 다리를 건너면 수변데크로 갈 수 있는데요. 저기 보이는 하얀색 시설물은 겨울에 동장군 축제가 열렸을 때 사용된 시설입니다. 수변데크 위에는 파라솔과 테이블과 의자가 놓여 있는데 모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양념치킨.
야, 좋다, 물놀이하게.
엄청 넓으네.
여기로 와야 되겠다. 저기다 주차하고, 아유.
한쪽에는 전원 푸드존이 있는데 치킨부터 능이백숙까지 메뉴가 다양했습니다. 백운계곡은 지금도 수량이 넉넉합니다. 계곡을 따라 맞은편에는 공터와 공중화장실도 여러 개 있었는데 주차를 해도 되는 곳인지 식당 사유지인지 정확한 표시가 없어서 조금 헷갈릴 것 같습니다. 계곡 위쪽으로는 공원처럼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었는데요. 방갈로와 테이블, 썬베드까지 갖춰져 있었습니다.
막걸리 한잔 주세요.
와, 썬베드가 있어.
새로 지었나봐.
계곡 따라 걷다 보니 계곡 건너편에 너무 좋은 자리가 보였습니다. 텐트와 돗자리를 펼 수 있는 공간이 계곡을 따라 길게 마련되어 있네요. 자리에서 쉬다가 바로 계곡으로 뛰어들 수 있는 이런 자리가 계곡 아래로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어떻게 하고 신발 벗고 건너가야 되는 거야? 와, 여기 깊네.
어, 깊어.
와.
백운계곡의 하류에는 선유담 계곡이 있는데 하류로 갈수록 물놀이하기는 더 좋다고 합니다.
다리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다리를 건너가면 산장과 캠핑장이 있습니다. 역시 계곡물이라 엄청 차갑고 시원하네요.
우와. 우와. 양말 한 장만 빌려줘.
시원해.
<laughs> 발 닦게.
시원해.
하나는 당신 있어?
계곡을 건너 안쪽으로 걸어봤습니다. 돗자리나 그늘막 펴고 놀기 딱 좋은 자리입니다.
야, 여기선 뭐 물놀이 하면 진짜 좋겠다.
더워지면 이 자리는 선착순으로 자리 경쟁이 치열하겠네요. 이쪽 길도 나무 데크가 쫙 깔려 있어서 깔끔하고 걷기 편합니다. 물이 많이 찬데도 아이들은 물놀이에 신이 났습니다.
피크 때가 안 오니까 <laughs> 널널하고 좋네.
주차장은 무료이고 아주 넓은데요. 캠핑카 주차와 스텔스 차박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흙만 없고 그러면 어우, 엄청 깨끗할 거야.
이렇게 주차장에서 바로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네요.
주차장 한켠에 있는 화장실은 넓고 깨끗했습니다. 위쪽에도 넓은 주차 공간이 하나 더 있고 더 올라가면 흑룡사라는 작은 절이 있습니다.
황을다리 가봤고요. 비둘기낭 폭포 가봤고요. 선정호수 가봤고요. 백운계곡 여기고요.
백운계곡.
아직도 못 가본 곳이 너무 많네요. 조금 걸어서 흑룡사에도 가봤습니다.
작은 계곡이네.
흑룡사는 통일신라 말 도선국사가 창건했다고 하는데 백운산 최고의 명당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And it's from way back in 01.
믿는 종교는 없지만 절에 오면 마음이 참 편안해지네요.
Like who I am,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came from. Grew up
흑룡사에서 더 올라가는 등산로가 있는데 우리는 가지 않고 내려왔습니다.
memories of six kids
편의점은 2.3km 거리에 있어서 차로 가야 합니다.
out in the California.
편의점에서 사온 포천의 명물 이동막걸리를 한잔하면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좋다. 물놀이 하기에.
엄청 넓네.
여기로 와야 되겠다.